7월 1일 목요일 말씀 동무입니다. 새로운 7월 또 하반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사도행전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4절 말씀까지인데 행하시며 가르치시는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보통은 가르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행하는 이제 이 삶이 돼야 되는데, 예수님은 먼저 행하시고 그 다음에 가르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절 2절에 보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이죠. 누가복음 이어서 사도행전인데 저자는 누가입니다. 먼저 쓴 글 누가복음에는 물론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가르치시는 것은 3장 23절에 보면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셨을 때가 30세쯤 됐다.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4장부터 가르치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가 택하신 사도들을 택하는 장면은 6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명하시고 성령으로서 그들을 파송하신 것이 9장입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날은 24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을 아주 간략하게 이제 한 것이고, 그 다음 절에 보면 이제 십자가와 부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셨다. 승천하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다. 좀 더 상세하게 이제 누가복음이 없는 부분을 상세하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시는 것이 3장 23절부터 해서 실제로 4장이라면 행하신 것이 먼저인데, 그럼 행하심은 뭐냐? 예수님의 행하심, 가르치시기 전에 행하신 것이 뭐냐? 누가복음 3장 23절 앞부분에 나오는 이야기들이겠죠. 근데 3장에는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이야기 나오는데, 그럼 1장 2장인데 1장 2장에는 뭐가 나오냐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행하신 첫 번째 일하심은 뭐죠? 바로 성육신인 겁니다. 성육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는데, 창조주 하나님이셨는데 피조물 인간과 같이 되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거죠. 말씀이 육신이 되시고. 빌립보서 2장 말씀에 따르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그러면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이게 낮추심, 이게 성육신이시죠. 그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가지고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그리고 십자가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복종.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한마디로 말하려고 한다면 낮추시는 것, 낮아지심, 자기를 비우는 거죠. 자기 비움, 그리고 난 뒤에 죽기까지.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이 성육신 사건이고 행하심인데 결정적인 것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먼저 성육신 하시고 난 뒤에 가르치시기 시작하셨다는 거죠. 가르치는 것이 먼저가 아니고 성육신이 먼저다. 그래서 성육신 하지 않으면 가르치는 걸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하시는 게 먼저고 가르치시는 게 나중이죠. 이게 목회자로서 참 부담이 되는 말입니다. 목회자는 가르치고 난 뒤에 행하는 것 최소한 이게 돼야 되는데 원래는 먼저 살아보고 난 뒤에 가르쳐야 되죠. 예수님은 인간이 되시고 난 뒤에 가르치셨으니까 이게 참 부담이 되는 겁니다. 근데 다 행할 수도 없지만 행하고 가르쳐야 되는데 행하지 못했는데도 그러면 가르쳐야 되는가? 가르쳐야 될 이유가 하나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또 선포되기를 원하시고 백성들이 알기를 원하시니까. 그래서 설교하기 전에 내가 먼저 사는 것, 이게 참 중요한 것이겠죠. 그런 늘 도전을 받는 말씀입니다. 자, 근데 이 사도행전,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책입니다. 근데 그게 성령 강림 사건이 있기 때문에 또 성령께서 사도들을 움직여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이 사도행전에 불어, 프랑스의 뜻이 말씀을 삶 속에 집어넣다 이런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셔가지고 가르치셨으니까 예수님이 먼저 그 삶을 사셨는데 사도들을 불러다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그리고 성령을 부으셔가지고 예수님이 주 되심을 말씀하시고 난 뒤에 너희들은 내 증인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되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되면서 교회가 생겨나는 게 사도행전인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까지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셨다. 40일 동안 부활하고 난 뒤에. 그러면 예수님의 첫 번째 선포가 하나님 나라, 그리고 승천하기 직전에도 하나님 나라의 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인 거죠. 근데 이거를 지금 사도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맡기신 거죠. 위탁한 거죠. 그러면 저들이 해야 될 일, 성령을 받아서 증인되는 삶을 통해서 결국 만들어가는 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증인의 삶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삶. 이 증인이란 마르티레스라는 말은 마터, 영어로 순교자. 그러니까 보고 들은 것을 말하는 사람. 그리고 또 이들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으면서도 그분이 고난받으신 삶을 그대로 따라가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은 삶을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셨다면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야지 하나님 나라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확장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사도행전이라는 것은 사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으로 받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 일들을 자신의 삶을 통해서 펼쳐놓는 것. 이게 사도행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택하셔서 그 일을 맡기셨는데 그 사도들 다음에 이제 교회입니다. 교회. 신약의 우리 교회, 지금까지 교회들. 근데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성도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해서 그것을 삶 속에 집어넣어서 입술을 통해서 부드럽고 은혜롭고 감사하고 덕을 끼치는 말을 내는 것, 손과 발이 하는 모든 일들이 예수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 말씀이 실제로 실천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진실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도와줘야 되고 섬겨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이 모든 삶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 이게 사도행전이 말하는 의미이고 우리 지금 현재 교회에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뜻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계시면서 성육신이 되지 않으면, 성육화되지 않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 보낸 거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낸 거기 때문에 성육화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는 일도 못하는 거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인간의 표준을 보여주는 일도 못하는 것이고, 그렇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도 성육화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 집어넣어서 펼쳐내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가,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늘 들은 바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 여러분, 이게 사도행전의 본질적인 의미입니다. 그게 증인의 삶이고, 그렇게 될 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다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오늘부터 시작인데, 사도행전 말씀을 들으면서 가장 뜨거운 책, 성령께서 강력하게 임하시고 교회가 어떻게 생겨나고 어떻게 조직되고 어떻게 확장되어 가는지를 보여주는 책인데, 많은 도전을 받아서 사도행전과 같은 초대교회 같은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동부교회에, 한국교회에 다시금 재현되고 회복되고 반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고 우리가 구원받고 난 뒤에 살아가야 될 표준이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삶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옵시고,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시고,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경험한 예수님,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자랑하고 증거하고 드러내어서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말씀을 삶으로 담아낼 때, 몸으로 담아낼 때에, 삶에 펼쳐놓을 때에 하나님 나라가 거세게 확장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시고 기도한 대로 사시면서 하루를 승리하실 축복합니다.